안녕하세요. 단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진 사람 인 부수와 관련 한자입니다. 어진 사람 인. 무릎을 꿇고 예를 갖추는 사람은 어진 사람이니 어진 사람 인. 어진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훌륭하니 훌륭할 형. 어진 사람은 십자 구멍에서 나오는 마음으로 어려움을 이기니 이길 극. 내가 어진 사람이 되면 진실로 믿음직하니 진신로 윤, 믿음 윤. 어진 사람은 하늘과 땅 사이에 으뜸이니 으뜸 원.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예를 갖추는 사람은 어진 사람이니 어진 사람 인. 어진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훌륭하니 훌륭할 형. 어진 사람은 십자 구멍에서 나오는 마음으로 어려움을 이기니 이길 극. 내가 어진 사람이 되면 진실로 믿음직하니 진신로 윤, 믿음 윤. 어진 사람은 하늘과 땅 사이에 으뜸이니 으뜸 원. 한자야 놀자에서 퀴즈를 마치신 분께 해당 정답에 가장 근접한 선착순 1명에게 천부경과 나의 미래 엿보기라는 한정판 책 100권 중 1권을 드리겠습니다. 천부경은 유튜브 생존애연 천부경의 초안이며 나의 미래 엿보기는 사서 삼경 중의 하나인 역경을 응용하여 내 삶의 궁금증을 엿볼 수 있게끔 쉽게 풀어놓은 내용입니다. 퀴즈 정답은 댓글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남보다 먼저 맞춰야 당첨이 쉽겠지요. 만약 댓글에 이미 정답이 있는데 더 좋은 답안을 올린다면 정답과 더 좋은 답안을 올린 사람 모두에게 책을 선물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열정으로 연구한다면 저의 한자풀이보다 더 좋은 답안이 분명 나오리라 봅니다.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시간이 나는 대로 올리기 때문에 피곤한 날은 유튜브를 확인하지 못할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을 해 주신다면 한결 더 가볍고 신나는 마음으로 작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퀴즈 문제입니다. 들립, 온전전, 안내 이 한자들을 우리말로 풀어보세요. 한자야 놀자를 관심있게 보았다면 아이디어가 샘솟을 것입니다. 아이디어를 자꾸 떠올리다 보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지요. 혼자 단순히 공부하는 것보다 보다 많은 사람이 같이 참여하면 더 재미있고 기억에 남을 것이라는 생각에 낸 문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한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계속 쭉 이어지기를 바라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